휴가철이긴 휴가철이네. 오늘도 저 돌바위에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여기 홈통에도 있고 이쪽 홈통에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 홈통에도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여기는 흙더미가 쏟아진 부분은 없어요. 여기는 지금 바람이 세차게 불어서 이 고뿌리는 사람이 없어요. 오늘은 여기 그물이 있는데 그물 앞에 간출려가 이 머리가 지금 잠겼어요. 물이 빠질 때는 이게 다 드러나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낚시도 하는데, 오늘은 물이 들어오는 날이라, 지금은 물이 들어오는 날이라 여기에 이렇게 물이 차올라오고 있어요. 왜 이 자리를 선택했냐면 여기 간출려를 공략해 본 경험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바람이 좀 잦아들면 이 간출려를 공략해도 되고, 아니면 이따가 무거운 수중찌를 달아서 이쪽에다 던져서 이렇게 조류를 태워보내는 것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물이 들이닥친 다음에 여기 미끄럼이 심했는데 마지막에 좀 터득했다고 할까? 찌가 이렇게 가는 걸 또 이렇게 가는 거를 좀 통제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요 돌바위 돌바위 요 돌바위 끝으로 이렇게 유인을 해서 네, 수목을 잡으시면 오늘은 그쪽을 한번 공략을 해보고, 또는 여기 홈통 요 자리 간출려 여기 근처 요 안에는 또 수중어가 하나 있는데 여기 area에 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끝까지 보내서 여기 물이 서로 서로 이쪽 나가려고 하는 물하고 이쪽 되돌아가려고 하는 물이 부딪히는 쪽, 이쪽에도 한번 보내서 입질을 한번 받아보려고 해요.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찌를 좀 조정하면서 부력지를 좀 조정해 가면서 부력지를 좀 높였다가 또는 부력지를 좀 낮췄다가 하면서 또 캐스팅도 좀 멀리 좀 해봤다가 좀 가까운 곳에 해봤다가 여러 가지 해서 이쪽을 area를 좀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어제 위치에서 10m 떨어진, 좌측으로 10m 떨어진 곳에 자리를 잡았어요. 왜냐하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안 보이는 저 간출려가 지금 그쪽을 캐스팅해서 이렇게 흘려보낸다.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물이 흐를 때는 또 이쪽으로 흘려보낸다든가 해가지고 간출려 주변에 저 안에 수중묘, 아파트층에 있는 수중묘 그 안에 지금 물길이 있는데 조류를 한번 공략해보고, 요 바위 쪽 돌바닥 그 끄트머리 저 절벽 돌바닥이 있는데 이게 좀 수심이 깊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제 낚시하니까 이렇게 바람 불어도 재밌어. 캐스팅이 좀 소나무 때문에 불편한데 이렇게 보부리를 향해서 캐스팅을 하면 되는데, 여기 지나가는 조류에 밑밥을 한번 던져보고 해서 간출려 주위에 지금 들물에 감성돔이나 어떤 물고기가 들어오는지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조류가 지금 저 드르니항으로 지금 이 앞에는 드르니항으로 나가려고 하는 조류가 지금 있어가지고 제 찌가 지금 간출려 앞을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다가 원줄이 걸릴 수도 있는데 지나가다가 또 앞에 있는 조류하고 또 부딪히는 지역이 있네요. 저 조류가 끝나면 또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조류가 있으니까, 어머, 마음이 급했나? 미끼를 가져가야지. 이 돌 두 개는 아주 수평이 잘 맞았네. 큰 돌인데. 발판은 좋아요. 발판 좋고, 이 뒤에 지금 소나무가 있어서 캐스팅이 좀 어려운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할만해요. 자세가 영 안 나오는데 일단 저 간출리 앞에 조류가 있는데 평상시에는 그쪽에서 조류가 좀 센데 지금 시간은 왜 이렇게 잘 나지?
조류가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모르니까 찌를 맞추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됐어. 찌 주변에다가 지금 여기서 찌는 한 25m, 30m 되겠네. 가까운 거리는 아니에요. 그쪽 조류가 지금 평상시에도 거기에 조류가 있는데 지금 시간에도 지금 조류가 바뀌는 시간이라 그래도 조류가 거기 남아있을 거예요. 이쪽으로 흐를 때는 저 강출열을 한번 공략해보고, 저쪽으로 흐를 때는 저 돌바닥 끝을 한번 공략해보고, 그러다가 안 되면은 이 물과 더 좀 물이 부딪히는 합류 지점에 한번 또 공략을 해보고, 이 앞에 공략해보고, 한 네 지점 정도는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네요. 재밌겠네. 어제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근데 약간 자리를 잘못 잡아서 그렇지. 여기 아주 좋네요. 여기 수평이 딱 맞는 큰 돌이 있어요. 여기가 아주 기가 막히네요. 잘 찾아서 조류가 있는 곳을 잘 찾아서 또 조류 방향에 따라서 조금 잘 찾아서 낚시하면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이 들물에 어디 가서 이쪽에서는 낚시하기가 진짜 쉽지 않은데 의외로 요 지점이 들물에 낚시를 할 수가 있네요. 지금 시간은 막 흘러가진 않네. 지금 보면 내치가 지금 저기서 멈춰서 있어요. 조류가 다른 방향을 타고 가려고 하는지 찌가 멈춰 있어요. 스트라이크를 좀 잘 때리면 좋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 정도면 낚시할 만해요. 이쪽에 지금 어떤 물고기가 이쪽으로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몰라도 멸치 같은 게 이 앞에 또 있네. 저런 것들이 있으면 또 고등어가 또 따라 들어오는데, 아, 여기 또 멸치가 막 부닥부닥거리네. 조금 있으면 고등어 오겠다. 수심은 한 5m를 줘봤어요. 다 내려가진 않겠지만 부력지는 지금 3피를 줬는데 이 원줄 길이가 길다 보면 저항을 많이 받아가지고 3피찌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그 바늘이 좀 떠요. 바닥을 완전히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 원줄에 자꾸 저항이 걸리다 보면 바늘이 뜨게 돼 있어요. 고등어 같아. 고등어 아니면은 복어 새끼지? 쟤네들은 머리를 공략해가지고 어휴, 캐스팅이 어렵네. 캐스팅이 어려워. 캐스팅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여기서 낚시하기가 어렵다. 오, 지금 스트라이크 잘 맞았어요. 수면 위에서 지금 번쩍번쩍 하는데 저거 멸치인 것 같아요. 멸치. 멸치가 오면 고등어도 오고, 고등어도 오니까 저 입질이 온 것 같고, 확 잡아서 들어가는 거 보면 고등어 같아요. 지금 찌는 내 앞쪽으로 상당상당 석축 쪽으로 지금 다가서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 원줄이 이렇게 밀린다는 거죠. 원줄 쪽. 지금 원줄이 오른쪽으로 밀리니까 찌도 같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돌아오는 물이 넘쳐서 이렇게 가는 물이 저 앞으로 부딪혀가는 물이 지금 조류가 생성된 것 같아요. 또 한 번의 기회가 저쪽으로 올 수가 있어요. 여기는 지금 공략하기 어렵죠. 간출려는 지금 원줄을 일로 끌고 가보니까 간출려 공략하기 어려워요. 간출려 좀 공략하고 싶은데 조류가 여기서는 또 조심을 해야 돼요. 찌가 내 앞으로 오면서 이쪽 몸통으로 들어와가지고 바늘이 걸려버리니까 아, 멸치가 뛰네요. 고등어가 또 들어갔네요. 수면 위에 잔파도가 심하게 다월다월 거립니다. 지금 원줄 저항이 세졌어요. 회류가 들어가려고 바닥에 조심해야 되는데, 아, 바닥에 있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닌가? 여기 조금의 입질을 했나 봐. 여기가 이렇게 아로가 돼서 몸통식으로 아로가 가지고 저쪽에 돌바닥이 첫 번째 돌바닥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바늘이 걸릴 수 있으니까 여기만 잘 컨트롤해서 돌면 입질을 받을 수 있어요. 아이고 씨. 조그만 것도 입질을 따먹네. 자, 조류가 조금 더 오면 이렇게 돌릴 수가 있는데 물이 조금 더 차면 돌바닥 앞쪽으로 바늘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 다음 여기서 계속 해야지. 이렇게 앞쪽으로.
찌가 금방 오네? 아, 이러면은 원추 조항이 세졌다는 거네. 밑걸림이 심할 수 있는데 저쪽으로 캐스팅을 해야 되네. 안 되겠다. 안 되겠어요. 캐스팅을 다시 해야겠어요. 어디로 하냐? 여기다 해야지. 좀 멀리 캐스팅해서 원추를 쳐가지고 조류를 보자. 자, 자, 30m 던지면 20m까지는 금방 오네. 그래서 여기서 멈칫멈칫 하다가 방향을 또 잡으려고 그러네. 아직은 이 앞쪽에 있는 조류하고 20m 있는 조류하고 속조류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서쪽 쪽에 있는 거는 나가려고 하고, 또 20m 바깥쪽에 있는 조류는 또 간충려 쪽으로 가려고 하고, 이게 엇박자가 나네 지금. 엇박자가 나는구나. 찌가 바닥에 다 지금이네. 자, 어디다 캐스팅을 해야 되나? 안 하려고 하는 데다가 한번 자, 종잡을 수 있네. 자, 됐어. 저 지금 찌 던진 데는 좀 구름력 상태라고 하죠. 석축 쪽에 바짝 붙어서 도는 조류가 있고, 저 바깥에 지금 나가는 조류가 있고, 얘는 지금 가운데 지금 좀 더 못 오게 해서 가깝게 오면은 돌바닥에 걸려버린다. 저기도 깃발 또 줘야 되는 거고. 움직였으니까 이렇게. 아, 저 고등 같은데. 뭐야 이거. 돌 바닥 조개 껍데기. 한 4m, 5m, 5m 주니까 돌바닥에 조개 껍데기가 올라오네. 5m로 계속 가야겠어요.
저쪽은 저 간판 쪽을 보고 던지는데 그쪽의 속조류는 나가려고 하고 있다. 어쩌? 그렇지. 그러면은 줄을 주지 말아야 돼. 나가려고 할 때는 줄을 주지 말고 조금 조금씩 풀어줘야지. 지켜봅시다. 겉조류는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속조류는 나가려고 해서 일단 줄을 잡는 거야. 나가자. 나가자 할 때는 찌가 이 앞쪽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일단 계속 나가려고 하는 힘이 세니까 바닥인가? 오! 물었어. 뭐야? 물었어. 바닥인가? 아닌데? 물고기인데? 쿡쿡쿡쿡. 오오오. 기다려, 기다려. 괜히 급하게 하다가 터치면은 안 돼. 힘을 빼야지. 이야, 발 밑에 있었어? 돔이네? 이야, 이야, 얘 봐라. 응? 발 밑에 있었어? 이야, 왜 안 떠? 어머, 왜 안 떠? 이야, 발 밑에 있었어, 얘가. 어휴. 저기 하나는 체면은 차리게 해줬네. 우와. 이야, 발 밑에 있었네. 응? <laughs> 이야, 예쁘다. 이야, 아, 이야, 너 발 밑에 있었냐? 얘기를 해야지, 임마.
카메라가 안 꺼졌을 텐데. 이야, 저 돌 쪽 확실히 거기에 있었어. 바짝 붙이니까 나와서 물었나 보네. 응? <laughs> 카메라. 야. 아. 아. 이야. 이걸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가만있어 보자. 어머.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봐. 이렇게 찍어야지, 이렇게. 떨어뜨리면 안 된다. 보이나? 보이나? 아이고, 깜깜하다. 자, 이렇게. 이렇게. 오, 예쁘다. <laughs> 조금 작았다. 이야, 가서 뭐 또, 낚시 또 해야 되는데? 와. 아이고. 자. <laughs> 이야. 어디 보자. 후, 얼굴 봐. 한번 또 빨리 해봐야지. 발 밑에 있었구나. 아이고, 아이고. 발 밑에 있었어. 발 밑에 있었어. 발 밑에 있었어.